안녕하십니까. 무지에서 작은 암자를 운영하고 있는 용황사지 태종입니다. 이 내용을 보고 계시는 댁내 천분방문 내리시고 대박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한여름보다 더 더운 것 같습니다. 밤낮으로는 아직 쌀쌀한 기운이 있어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선선한데요. 낮에는 갑자기 온도가 올라가니까 한여름보다 더 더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갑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잘 안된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잘 풀려나가지 않을 때 마음이 심란하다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희 산사도 마음이 심란하셔서 이 마음을 안정을 찾기 위해서 올라오셨다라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한번 여쭤봅니다. 그 마음이라는 게 뭔데 그렇게 심란합니까? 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순식간에 벙어리가 되고 말아요. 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음 이야기는 한도 끝도 없이 했지만은 우리가 정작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보통 불가에서는 그 7가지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희노애락 애오욕이라고. 그게 이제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감정으로 느낄 수 있는 7가지인데요. 그 감정들을 느껴가면서 사람들은 노할 때는 마음이 화가 났다 이 말을 하고, 슬플 때는 마음이 슬프다라는 말씀들을 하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7가지 감정을 느껴가면서 살아가는 게 인간의 삶인데요. 언젠가 수행을 하신다 하시던 분이 저희 산사를 방문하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과 이런저런 대답을 나누다가 마음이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분에게 어떤 수행을 하십니까? 라고 제가 여쭤보니까 예, 저는 마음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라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마음이 어떤 건데 마음을 수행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그분 같은 경우는 한동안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저는 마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했더니 그분 신기한 동물 보듯이 바라보더라고요. 본인은 지금까지 평생을 마음 공부를 하면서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엉뚱한 사람을 만나보니 마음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얼마나 허무맹랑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제가 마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죠. 본래 사람이라는 거는 형이하학적인 육체라는 것과 형이상학적인 영혼이라는 게 결합이 돼서 하나의 형태를 이룬 것이 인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영혼이라는 건 있을 수 있지만은 마음이라는 거는 또 따로 존재하지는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물론 세부적으로 나눠보자고 한다면 마음이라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네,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영혼백이 있는데 윤회를 거듭하는 영과 이 육신과 맺어지면서 만들어진 혼, 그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굳이 나눈다라면은 혼백이 마음이라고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거는 마음이라 하는 거는 보통 본인들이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본인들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본인들이 대처하고 생활해 나가는 하나의 행동 방식 중에 하나가 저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래 마음이라 하는 거는 물과 같이 형태도 없는 것이고 또한 어떤 물질같이 존재하지도 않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사람들은 굳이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내 마음은 슬프다, 또는 내 마음은 아프다, 내 마음은 노했다 라는 미식어를 붙여가면서 거기에 합리화를 시켜나가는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수행을 해나가신 어떤 분도 마음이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한 답을 정확히 하실 수 있는 분은 아마 안 계실 거예요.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7가지 감정이 마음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천지 대자연의 도리를 깨닫는 게 마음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거는 그냥 그럴 것이다 라는 추상적인 것이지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저희 산사를 올라와 있어서 마음이 심란하다 할 때 저는 그분들에게 늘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마음을 심란하게 하지 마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떻게 들으면은 놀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은 제 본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마음을 심란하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본뜻은 본인이 어떤 생각을 하였고 본인이 무언가 이루기 위해서 어떤 원을 했기 때문에 욕심에서 생기는 겁니다. 욕심을 가지는 순간에 마음은 항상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고요. 또 욕심을 갖는 순간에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있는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한다라면은 슬플 것도 없는 것이고, 사람이 이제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 부모님들이 돌아가시면은 슬프다, 아니면 누가 뭐 저승으로 가셨다 하면 슬프다 하시는데, 본인들이 그거를 생각을 그래 하시니까 또 그렇게 또 그런 것 같은 거예요. 물론 사람이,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때가 되면은 왔다가 가는 겁니다. 이 세상 잠시 잠깐 들렸다가 또 다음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을 가졌다가 다음에 또 태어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성인들이 모든 세상 만사 모든 게 네 마음 먹기 나름이다 라는 말이 거기서 이제 파생이 됐다라고 보시면 맞을 겁니다.
내가 이 세상을 이렇다라고 결정을 내리면 그 세상은 그런 것이고요, 저렇다라고 결정을 내리면 그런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만나왔던 사람들이 다 내 뒤통수를 치고 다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한 사람들 뿐이다. 그러니 더 이상 나는 사람들에게 당하고 싶지 않다. 이제 우리가 또 처음 만났으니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해가면서 서로 친형제와 같이 마음속에 담아두고 서로 믿고 살아가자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셔요. 그 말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게 저는 진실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 사람이 처음 만나는 그 자리에서 나는 너를 형제같이 친혈육같이 생각해서 믿고서 나는 너를 배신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한다는 거는 나는 언제나 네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으니 항상 조심해라 라는 말로 저는 들립니다. 왜? 그분들이 처음 만난 자리에서 진정으로 그분을 지기로 생각했고 형제와 같이 생각을 했다라면 굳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그 사람에게 신뢰감을 쌓아가면 되는 것인데 그걸 굳이 입 밖으로 내가지고 그 사람에게 신뢰감을 심어주려 한다는 거는 그거는 부적적인 사고방식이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겠죠. 또한 제가 지금까지 20여 년 동안을 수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고 대면해 본 결과 처음 만난 자리에서 너무 오버액션을 취하는 사람들은 믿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간과 인간이라는 거는 처음서부터 자연스럽게 흘러가서 가까워져야 되는 게 맞는 것이, 서로 사회에서 처음으로 만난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려다가 첫 자리에서부터 그 사람을 감동을 시키려 한다든가 아니면 그 사람의 가만히 서려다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해보려 한다는 거는 다 잘못된 사고방식이고 내가 너를 이용해 먹겠다라는 뜻과 같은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산사에서 수많은 분들을 이 대담을 하고 상담을 해보는데요. 올라오셔서 본인들이 위급하고 힘이 들 때는 한 번만 도와주시면은 이 은혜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무릎 꿇고서 사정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저한테 무릎을 꿇는 건 아닙니다. 이 본인들이 믿고 있는 부처님이나 하느님이나 절대적인 힘을 가지신 이 신들에게 무릎을 꿇게 되는 것인데요. 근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위급하고 다급할 때는 그러하지만은 얼마의 시간이 지나서 본인들이 원하던 바를 이루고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바를 구했을 때는 태만해집니다. 그러면서 등한시하게 돼. 인간들이 신을 기만하는 현 시대를 살아가는 즈음에서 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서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이러하다 저러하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신들도 기만하는 세상에 인간들이야 얼마든지 기만할 수도 있고 등을 칠 수도 있는 거고 뒤통수를 깔 수도 있는 거예요. 허상적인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속일 수도 있는 것이고 기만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만약에 마음이라는 게 어떤 돌과 같이, 어떤 금과 같이, 어떤 보석과 같이 형태를 이루고 있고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 한다면 변함이 없을 거예요. 근데 마음이라 하는 거는 어떤 형체도 지니지 않았고 어떤 물질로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들이 그때그때 어떤 다급한 환경에 처했을 때 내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순간순간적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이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항상 행복하고 안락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라면은 마음이라는 거에 어떤 형태를 가지려 하지 마시고 상대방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다 이룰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 앞으로 여러분들도 이 사회생활을 해나가시면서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세상에는 25,000여 가지의 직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때그때 만들어지는 희노애락 애호욕, 이 속에서 본인들이 어떤 형태에 빠지지 마시고 어떤 욕심도 갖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다 보면은 본인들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룰 수가 있을 겁니다. 욕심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집어넣는 순간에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막힙니다. 눈뜬 장님이 되는 것이. 욕심이 앞을 서면은 앞에 금덩어리가 있습니다. 그 금덩어리만 보이는 것이지 그 옆에 금덩어리를 주스려 하는 순간 물을 여는 독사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마음에는 욕심을 버리시고 항상 허허롭고 여유 있게 생각을 하시면서 주위를 돌아보며 살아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 하시다 보면은 더 많은 세상을 보게 될 것이고요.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이 정답은 아니에요. 본인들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게 마음이다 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근본적으로 마음이라는 건 본인이 어떤 의념을 일으키지 않으면 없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신 여러분들도 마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좀 해보시고요. 내 마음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욕심을 가지고 어떤 의념을 일으키면서 살아가는가 라는 생각을 한 번쯤 되짚어 보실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댁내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